이스라엘 자손이 그본성에 거하였더니 7월에 이르러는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지고 오기를 청함해 7월 1일에 제사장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남자, 여자, 물을 알아들을 만한 회중 앞에 이르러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오전까지 남자 여자 무릇 알아들을 만한 자의 앞에서 읽음에 묻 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때에 학사 에스라가 특별히 지은 나무 강단의 섬에 그 우편에 선 자는 마티디와 스마와 아나야와 우리야와 힐기야와 마아세아요. 그 좌편에 선 자는 부다야와 미사엘과 말기야와 하슴과 하스바타나와 스가랴야와 무슬람이라. 학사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저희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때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에스라가 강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며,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아멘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였느니라. 예수아와 바니와 세레바와 야민과 악국과 사부대와 호디아와 마아세아와 그리다와 아사리아와 요사밭과 하난과 블라야와 레위사람들이 다그 처소에 섰는 백성에게 율법을 깨닫게 하는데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으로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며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에미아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느에미아가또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탄 것을 마시되 예비치 못한 자에게는 너희가 나누어주라 이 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레위 사람들도 모든 백성을 정숙해하여 이르기를 "오늘은 성일이니 마땅히 종용하고 근심하지 말라" 하매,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그 읽어 들린 말을 밝히민이니라 그 이튿날 뭇 백성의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율법의 말씀을 밝히고자 알 하여 학사 이스라엘 곳에 모여서 율법 책을 본즉 여호와께서 모세로 명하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은 7월 절기에 초막에 거할지니라" 하였고, 또일러스되 모든 성읍과 예루살렘에 공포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산에 가서 감람나무 가지와, 들 감람나무 가지와, 화석류 나무 가지와, 중년 나무 가지와 기타 무성한 나무 가지를 취하여 거룩한 바를 따라 초막을 지으라 하라 하였는지라 백성이 이에 나가서 나무 가지를 취하여 혹은 지붕 위에 혹은뜰 안에 혹은 하나님의 전뜰에 혹은 숨은 광장에 혹은 에브라임 문 광장에 초막을 짓되 사로 잡혔다가 돌아온 회물이가 다 초막을 짓고 그 안에 거하니, 눈의 아들 여우수와 때로부터 그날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이같이 행함이 없었으므로 이에 크게 즐거워하며, 에스라는 첫날부터 끝날까지 날마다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우리가 7일 동안 절기를 지키고, 제8일에 규례를 따라 성회를 열었느니라.